안녕하세요, 렌즈뚜껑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조회수 대박 터졌던 국내 여행지 다섯 곳을 소개드릴 건데요. 환상적인 풍경과 다양한 매력이 있는 곳이거든요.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드릴 곳은 초곡용굴 촛대바위입니다. 촛대바위라고 하면 어디를 먼저 떠올리시나요? 애국가에 등장하는 동해 촛대바위가 생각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강원도 삼척에 있는 이 초곡용굴 촛대바위가 훨씬 멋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많은 여행 유튜버와 인플루언서들이 극찬했던 곳으로 환상적인 해안 절경을 만날 수 있는 곳인데요. 동해바다를 마주하며 해안길을 걸을 수 있고 워낙에 멋진 풍경이 가득한 곳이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 처음 개장한 초곡용굴 촛대바위길은 구렁이가 용으로 승천한 장소라는 전설을 갖고 있고 해금강이라는 별칭을 갖고 있다는데요. 크고 작은 기암괴석이 곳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바다를 품고 있는 풍경이 너무나도 아름다워 감탄을 자아냈는데 주변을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도 있고 바다 위에 우뚝 솟아있는 촛대바위는 물론 짧지만 이색적인 출렁다리도 있습니다. 총길이 육백육십 미터로 비교적 짧은 코스지만 남녀노소 누구나 쉽고 편안하게 걷기 좋으며 시원한 바다를 보며 스트레스 날리기도 좋은데요. 여기를 또 추천드리는 이유로는 나무데크가 잘 조성되어 있어 휠체어나 유모차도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과거 군사지역으로 꽁꽁 숨겨져 있던 곳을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이고 환상적인 해안 절경을 품고 있기에 삼척에 가시면 꼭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가기 위해서는 초곡항을 찍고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삼월에서 시월까지 해당되는 하절기 운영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참고로 매주 월요일은 휴무고 반려동물 입장은 금지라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곳은 강원종합박물관입니다. 여기는 삼척시 신기면 내륙 쪽에 있는 곳으로 몇 해 전부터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국적인 포토존으로 소개되는 장소인데요. 여기에 가시면 갖가지 다양한 전시물은 물론이고 인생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강원종합박물관을 찍고 방문하시면 넓은 주차장과 함께 궁궐을 연상케 하는 웅장한 건물이 나오는데요. 입장료를 내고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자연사 전시를 시작으로 도자기 전시, 금속공예 전시, 동굴 종유석 전시, 세계종교 민속 목공예 전시, 야외 종유석과 폭포, 야외 석공예 전시 순으로 관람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양한 테마를 주제로 전시관을 운영 중이라 볼거리가 가득하고 종류가 얼마나 다양하고 많은지 박물관 종합 세트 같은 느낌인데요. 매머드와 공룡 화석을 코앞에서 볼 수 있고 전 세계의 문화유산은 물론 자연의 신비로움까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실내 전시관을 지나 야외로 나가면 드디어 에스엔에스에서 보던 포토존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야외 종유석과 폭포 전시관입니다. 신비로운 종유석과 그 뒤로 자리 잡은 박물관의 모습이 이국적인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으며 크고 작은 종유석들이 어찌나 빼곡한지 마치 외국에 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에스엔에스 유명 포토존이기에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저도 사진 몇 방 남기고 관람을 마무리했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이며 입장료는 대인 기준 구천 원인데요. 사전에 인터넷으로 예매를 하시면 칠천오백 원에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고 인근의 환선굴과 죽서루 등의 관광지도 있으니 함께 연계해보셔도 좋겠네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곳은 사근진 해변입니다. 여기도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곳으로 이색적이고 독특한 풍경을 보여주는 장소인데요. 알록달록 방파제와 함께 예쁜 사진을 남길 수 있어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찾는 해변입니다. 사근진은 강원도 강릉에 있는 곳으로 강릉의 랜드마크 경포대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데요. 강릉 해중공원을 찍고 방문하시면 바로 앞에 사근진 해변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펜션 건물 사이를 지나면 바로 백사장이 나오는데요. 해변을 따라 조금씩 다가가면 에스엔에스에서 보던 알록달록 테트라포드와 전망대가 보이는데 여기가 바로 사근진 해변의 명물이자 포토존입니다. 다소 삭막하게 보일 수 있는 테트라포드에 형형색색의 색을 칠해 아기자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강릉에 가면 꼭 들러야 할 hot place로 재탄생했는데요. 제가 갔을 때 외국인도 찾아와 여기서 사진을 찍더라고요. 해안선도 아름다워 해변을 따라 거닐기도 좋고 경포대에 비해 상대적으로 조용하고 한적해서 가만히 앉아 물멍 때리기도 좋은데요. 강릉 가시면 이곳 사근진 해변 꼭 들러보셨으면 좋겠네요. 짧고 굵게 구경하기 좋은 곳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곳은 영랑호 범바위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속초에 있는 곳으로 영랑호 호수에 커다란 바위가 있어 이색적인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요. 시간과 체력이 되는 분들은 자전거를 타거나 산책을 하며 다 돌아보셔도 좋지만 영랑호가 워낙 넓기 때문에 동선을 정해서 가시면 더욱 좋은데요. 범바위에서 가장 가까운 포인트를 알려드리면 신세계 센트럴시티 영랑호 리조트를 찍고 가시면 뒷길에 차를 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범바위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혹시나 길가에 주차할 수 없다면 영랑호 호수 윗길 주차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범바위로 오르는 길이 바로 옆에 있고 등산로 같은 언덕과 계단 데크를 따라 조금만 오르면 범바위에 금방 도착하는데요. 엄청난 크기의 바위가 압도적이며 영랑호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 전망도 좋습니다. 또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해진 포토존도 있는데요. 동굴 포토존처럼 이색적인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산에 가지 않아도 등산을 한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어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부교도 있는데요. 멋진 풍경과 함께 다양한 테마가 있어 더욱 추천드리고 싶네요. 사월 봄에는 벚꽃도 아름답게 피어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곳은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동해에 있는 곳으로 이천이십일 년에 개장한 이후로 새로운 핫플로 등극하여 매년 많은 사람들이 찾는 장소인데요. 연속 사 년이나 한국관광 백선에 오르며 국내 최고의 관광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도째비골은 묵호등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묵호등대 공영주차장을 찍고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에서는 시원한 바다를 내려다볼 수 있고 스카이워크와 스카이사이클, 슬라이드 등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으며 아찔한 스릴과 함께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또 천구백육십삼 년에 처음 점등한 묵호등대 주변도 잘 가꿔져 있고 등대의 모습도 꽤나 멋진데요. 아기자기한 골목을 따라 주변을 둘러봐도 좋고 농골담길 바람의 언덕에서 내려다보는 전망도 정말 시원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주변의 사진작가들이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맞은편 언덕에 자리 잡은 별빛 경로당으로 가시면 사진으로만 보던 논골담길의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의 운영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입장료는 삼천 원이고 천 원은 지역화폐로 돌려준다고 합니다. 또 월요일은 휴무라고 하니 방문 전에 체크하시길 바라고, 바로 옆에 있는 묵호등대는 입장료 무료, 운영시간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에스엔에스에서 대박났던 강원도 여행지 다섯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환상적인 풍경은 물론 다양한 테마와 포토존도 있으니 강원도 여행할 때 꼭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